이거 캐논 못 깨, 여기서. 다 비벼져가지고.
어, 루미 언니 hi. 디임이가 할 말 있대.
언니 hi.
뭔데?
언니 탈업세 할래?
어? 네?
할 거 없는 새끼들 할래?
뭔데 그게?
우리 할 거 없는 사람들끼리 모아가지고 뭐 하는 거야.
어떤 거?
그냥 약간 뭐 게임 같은 거 있으면 게임 4명이서 같이 우리 4명이서 깨고 하는 거.
응. 야, 나 아까 그거 봤어. 존나 재밌는 게임.
어, 그래. 그거 하자.
4명이서 하는 거.
어, 그거 하자.
그 뭔데?
뭔데?
봉준이 오빠가 하던 거.
그거 내가 말한 그건데,
뭐 설마 체인 그런.
그거 다 같이 하는 조코파크 온리업?
응. 그것도 좋아.
근데 잘 생각해야 되는 게 근데 그거는 못 깰 가능성이 있어서.
뭐?
아, 그건 깬다기보다는 몇 미터 가기 미션 이런 거야.
아, 몇 미터 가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이거 벌칙은 뭐임 그러면?
공약이라고 하는데 공약은 우리가 지금부터 한번 정해봐야 돼.
그냥 뭐 할까?
네 명이서
공약? 김봉순 집에서 삼겹살 먹기.
공겹살?
근데 그러면은 우리 집은 거실 안 되고 방송방에서 먹어야 돼.
어, 그래. 나쁘지 않다.
어.
그럼 저걸로 가자.
아, 근데 이거는, 아, 근데 집은 네 개 다 넣어서 핀볼 타야지.
아, 근데 우리 집은 가족이랑 살아서 못해.
왜 인사드리면 되는데.
우리 집은 안 돼.
인사드릴게. 아니, 갈 때 과일 바구니 사갈게. 아, 늦은 밤에 실례라고 죄송하다.
우리 집은 안 돼.
오.
아니면 지금,
미안해, 그동안 내가.
아 근데 그러면은 그냥 야외에서 해. 약간 좀
그래,
그래, 그래.
애매하면은
야외에서 가자.
그럼 우리 뭐가 좋을까?
야외도 나쁘지 않아.
아이디어 좀 주세요.
금강산 가서 식후경하기. <laughs>
그거는 너무 멀 것 같은데?
아, 아니면은 홍대에서 뭐 막 릴스 찍기 이런 것도 항상 나오던 거긴 해.
어! 아, 홍대에서 릴스 찍기 not bad인 것 같아.
어.
홍대에서 릴스 찍기 지랄.
릴스는 진짜 많아.
일요일은 없지 않을까? 다음날
아니야, 아니야.
홍대에서 항공샷 찍기 저거 그 인생 네컷 같은 그 사진 찍는 그거지.
좋다. 아, 나
어.
홍대에서 항공샷 찍기.
그거 오늘 찍으려다가 말았는데.
그게 뭐야?
야, 재밌다, 재밌다. 더 말해봐. 우리 빨리 게임하고 나가서 놀자. 빨리 말해봐.
근데 이거 성공하면 안 하는 거잖아.
뭔 소리야? 성공하면 안 하면 돼.
어, 우리
알겠어, 알겠어.
어.
미션 성공하면 안 해.
<laughs> 알겠어.
아, 지금 루미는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루미 언니 그냥 밖에 나가고 싶어 하는데?
맞지요? 오케이, 오케이. 뛰어, 뛰어.
네.
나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이거 자기 옷 색깔 기억하면 돼.
나 초록색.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지금 왜 0m?
난 머리 긴 사람이야. 얘들아, 할아버지는 김민철이니까 잘 봐.
그리고 이거
잘 챙겨.
알겠어? 아, 그리고 이거 한 명. 자, 이제 여기로 올라가. 우리 이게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면 점프 일단 위에보다 하나 둘 셋 점프.
둘. 하나, 둘, 셋.
같이 와야 돼. 어, 같이 와야 돼. 한 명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서.
오케이. 여긴 족밥이네.
이렇게 같이 다녀야 돼. 우리 한 명이 끌어줄 수가 있어.
날 끌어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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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잡아당겨!
아!
2로 잡아당겨! 2로 잡아당겨! 2로.
날 잡아당겨줘!
보고 2로 2로.
날 잡아당겨줘!
그렇지.
나를 잡아당겨주라고!
2로 당겨! 민철이 오빠가 당겨봐! 민철이 오빠. 2 눌러! 2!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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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당겨봐.
왜 내려?
야, 빨리 당겨봐.
1을 누르라니까 왜 1을 안
빨리 당겨봐.
얘를 눌러봐.
누르는 거야?
그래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를 눌러봐, 이를 눌러봐.
땡기라고.
1을 눌러.
땡기라고.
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이를 눌러줘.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당연, 당연.
아,
아, 여러분들 진짜 이거 우리 팀이에요.
아니, 근데 디임씨, 저 아는 척하는 거 좀 킹받네요?
이거 성공합시다. 예. 아, 그럼 당신이 어떻게 해보시든가요.
아니, 이거 이러려고 여기서 대장놀이 하려고 이거 하자고 한 거죠?
예.
개럼 개렇지.
뛰어야 돼. 봐, 여기 우리 보면 앞에 금 보이지?
어.
밟지 마, 밟지 마.
뭐야?
왼쪽에 저 뾰족한 가시 보이지?
어?
레이저야?
레이저 닿으면은 저게 우리 밀쳐서 태초로 가니까 하나, 둘, 셋 하면은 한 명씩 이렇게 시프트 누르면서 뛰어. 하나, 둘, 셋, 이렇게. 아, 씨.
야!
아, 나 아니야! 구루미 어디야, 이거!
아, 미친이 뭐야?
아니, 시프트를 왜 눌러? 그냥 점프하면 되는데.
나 잘 점프했어야지!
아니, 너가 시프트 눌러 해서 망했잖아.
빨리 와.
예? <laughs>
지켜야 돼, 한 명씩.
여긴 족밥이지, 이제.
아, 제발.
아니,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 너무.
아씨.
할아버지.
<laughs> 빨리 올려줘, 올려줘.
야, 나 진짜 개 짜증나. 왜 이렇게, 나 자아가 왜 이렇게 센 거야? <laughs> 진짜.
아니, 근데 뭐, 모르니까 그렇지.
자, 우리 여기서 한 명씩 갈
자, 여기서 이제
한 명, 야,
거예요.
한 명씩.
그러면.
자, 내가 하는 거 보고 따라하세요.
해봐, 해봐, 해봐.
아니,
내 것만 보고 이렇게, 이렇게.
자, 누구냐?
아!
내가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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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잘 서야 돼.
근데 이거, 솔직히 한 명씩 가면 무조건 내가 봤을 때 실패할 것 같거든?
응.
다 같이 가는 게 안 낫나?
아, 아니야, 다 같이 가는 게 더 실패할 확률이 커. 나
우리 근데 아까 다 같이 하다가 실패하긴 했어.
그래, 그럼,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 그러면 한 명씩 가.
한 명씩 갈게.
해봐, 해봐.
어, 가봐. 그 다음에 김민철.
이렇게. 자리 잘 잡아줘야 돼. 이렇게 뒤로 와, 민철 오빠.
그 다음 나.
어.
그 다음 봉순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나이스, 나이스!
야, 잡았다, 잡았다!
끌어봐!
잡았어, 나 잡았어.
끌어봐! 끌어봐!
있어서.
이리
근데,
아, 차라리 내가 먼저 차라리 해볼게.
여기서 같이 서 있어.
어때?
봉사, 내가 서 있는 곳에서 뛰어. 내가 서 있는.
기다려봐. 내가 여기 벽에 붙어
아니야,
해봐, 해봐.
있을게. 벽에 붙어 있어 볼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그렇게. 이렇게 와, 그냥. 그래, 그렇지.
오!
봉순이 먼저 가. 그렇지. 그래. 그래.
오!
그래.
됐어.
Good.
너 왼쪽 나무로 뛸 거야. 나, 네모 상자.
나무 깍대기 아니 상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하나.
하나, 둘, 셋.
아니, 또, 박자를 안 맞춘다니까?
어. 아, 아,
여기!
아니, 이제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면 잡는 거야.
왔어, 이제. 그 다음에.
합체, 우리 합체. 일로 와봐. 합체.
어, 나 잡았다.
기다려. 뭐야, 나.
어? 뭐야?
야, 야, 야,
아, 나야!
잡아, 잡아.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아, 무서워.
야.
나 잡을 줄 몰라, 사실. 그거 놓으면 우리 다 같이 죽는 거야, 봉순아. 놓으면 안 돼, 알았지?
나 손에 땀나.
그냥 다 가는 거야, 한 번에.
여기서.
오.
아.
자, 이제 우리 요거 앞에 자동차를 탈 거야. 한 명이 운전하는 거거든, 할 사람.
오호호.
민철님.
이게 운전이 근데 좀 어려워.
아, 오케이.
좌회전이 좀 힘들어. 천천히 가야 돼, 오빠.
아, 좀 천천히 가라니깐요.
아, 좀 빡세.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근데 요 앞에는 빨리 가야 되겠는데?
왜 저기 기도하는.
지금, 지금, 지금. 지금은
아, 미친.
와우, 이걸 살아?
잠깐만.
아!
잠깐만!
뭐해?
잠깐만, 을왕리 가려고 한다, 을왕리!
가, 가, 가. 우리 지금 속보 350m까지 올라왔어.
아니, 그니까.
거의 다 왔어. 지금! 지금!
아니야, 내가 할게.
아, 지금 좀 그만해.
잠깐, 내가 할게.
너 박치야, 디마.
아이씨.
야,
어, 씨.
지금 그만해.
오른쪽 뺨 맞았다.
아.
아, 잠깐만. 됐다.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도착, 도착. 휴.
어, 됐다.
오.
어.
저게 돌 때 우리가 점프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딱 붙어?
지금?
어. 아니.
아, 뭐해?
어어어어.
아, 뭐해?
오면은, 이거 다음에, 이거 오면, 지금, 지금, 지금. 아, 왜, 왜?
잠깐만.
와, 와, 돈다, 막.
아, 막 도네, 이게.
와!
아, 안 돼!
와!
잠깐만. 아, 또 운전해야 돼?
차 여기 있네.
아씨.
어.
아, 다들 잘 좀 해봐.
야, 디엠이가 운전해보자, 이제.
알았어. 간다.
어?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나네?
어. 좌회전, 우회전이 빡세, 언니.
안 빡센데?
어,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왜 잘해? 어?
응?
아, 아, 앞에 구멍, 앞에 구멍.
민철 오빠보다 잘하는데? 왼쪽에도, 왼쪽, 어.
아, 아, 안 돼, 안 돼.
괜찮아, 괜찮아. 무게 때문에 안 돼.
어, 언니, 진짜.
언니, 나 너무 무서워. 왜 이렇게 난폭 운전이야?
<laughs> 아니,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봐!
아니, 미친.
어, 씨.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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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미안해.
다행이다.
어.
아, 그냥 다 천장에 있어야 돼. 지금이야, 이제. 지금.
지금 아니었던 것 같은데?
뒤로 간다, 이거.
어, 앞이다.
아, 위로.
와.
달려, 달려.
가자.
내가 내려갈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자,
아,
멈추고, 기다려, 기다려,
다시.
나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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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
아, 좋겠다.
아니, 야, 누가 점프 이상하게 했냐?
아, 잠깐만.
야, 야, 기다려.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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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이거 잡을 수가 없어.
잡아.
제발 어디라도 잡아.
도와줘, 출발.
제발 차라도 가. 제발.
아, 야, 잠깐만.
잡아,
아, 야, 잠깐만, 디마.
죄송합니다.
어, 자.
야, 아까 거기 어디 마의 구간 그냥 계속 뛰라고.
자.
그냥
그냥 점프만
오케이?
직진으로.
하면 돼.
지금, 그냥
시프트 누르고 뛰는 거야, 바로.
계속 뛰는 거야.
직진만 할게.
어.
자, 지금
오케이.
다시 가.
점프해. 아이, 아이.
나 떨어졌어.
저기 올라갔어. 저기 올려줘, 올려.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돌려.
어, 다행이다. 아, 이거 뭐야?
어, 씨.
눌러도 되는 거야?
아, 빨간색 버튼 뭐야?
이거 눌러. 이게 누르면은 오른쪽에 계단이 생기거든?
어.
그러면은 이제 이게 사라지는 계단이란 말이야. 그래서 바로 달려야 돼.
아니 그냥 일단 자, 가자.
누르고 갈게. 하나, 둘, 셋, 가자.
자.
뛰어. 시프트 끼고.
아, 잠깐만, 씨발. 아, 제발.
제발, 제발.
가야 돼, 됐다.
어, 이제 왼쪽으로 이제 가야 되거든?
어, 이제 뭐야?
얘들아, 60m, 70m.
어.
이거 기다렸다가 루미 언니가 그거 하면 해줘.
자, 가자.
하나, 하나, 둘,
붙어, 봉순아.
좀만 앞으로 와.
셋.
됐어. 좋다.
이게 뭐야?
이제 여기 오면은 엘리베이터야. 이거 타고서
타면 돼, 그냥?
아,
다 같이 가자. 여기서도 잘못하면 태초 가니까 조심해야 돼.
아, 진짜 집중하자.
오케이.
얼마 다 왔거든?
일단 직진해서 가면 돼.
아, 화장실 존나 가고 싶어.
<clears throat> 나도.
아.
달려, 달려.
오.
오. 혹시 앞에 뭐 주의해야 되는 그런 구간 있어?
야, 다 왔어.
없어, 없어.
진짜 다 왔어.
<clears throat> 올라와, 올라와.
465야, 지금.
그러니까.
엘리베이터야?
35m 남았다.
엘리베이터.
아, 근데 자만하면 안 돼.
그래, 거의 다 왔어.
자만하면 안 돼.
진짜 거의 다 왔어. 왜 이렇게 빡세지?
야, 이제 만약에 이거 태초 가잖아? 그럼 방종해라.
아, 그거 바로 룰렛 돌려, 그냥.
아, 제발.
야,
아, 제발 성공.
어?
400, 야, 이미 500인데, 지금 이지?
네, 운영님 어?
어?
야, 500이야! 그냥 이제.
어?
됐다!
올라왔다!
<laughs>
500 됐다!
와!
야, 엘베가 500이었네.
올라왔다, 뭐야. 아, 우리 계속, 계속 해보자, 일단. 시간 있으니까.
그래.
그래, 떨어질 때까지 하자, 일단.
이렇게 올라와.
그래.
이미 성공이잖아, 근데. 성공은 성공이고.
맞아, 맞아. 성공이야. 휴.
지금 이러는데?
근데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건 디임아 너 진짜 개 버스 탔구나.
아, 그니까, 디임이 솔직히 개 못하는데 여기서 우리 처음 하니까 잘하는 척하네, 또.
그러니까.
그니까.
아니, 그 설명을 너무 대충 해줘.
아, 내가 설명을,
아니, 근데 우리 선장이 디임인데 우리 침몰하는 배 타고 있었어, 지금.
자, 하나,
점프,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여기 기다렸다가 멈춰.
저 뒤에요,
기다려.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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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뒤에요.
안돼 올라와.
멈춰.
조심해.
발가락, 발가락, 발가락,
아, 이거
아니, 아니,
발가락!
김봉준이 했던 거잖아!
아니, 아니, 민철이
디임이 맨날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거 같지?
내가 진짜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아.
아, 뭐야, 쟤 또.
<laughs>
아, 진짜.
야, 좀 넓은 데로 가자. 아이고 씨.
아,
봉수야, 나
아,
아,
끌어준 다음에 절로 넘어가자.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아, 잠깐만. 아, 자, 아.
차분해, 차분해.
가만히 있어.
아, 차분해, 차분해.
밑에 발락하지 마!
차분해, 차분해.
밑에 발락하지 말라고, 이 돼지들아!
아, 일로 와! 일로 와, 나 자꾸 움직여. 나 안 해, 나 안 해.
누가 발락하냐고!
아, 나까지 끌리네.
나 안 해. 나 이거 못하겠어, 이 사람들이랑.
여기까지 하자, 이제. 이 게임은, 아니, 우리가 너랑 못하는 거야, 근데, 니마.
아니, 근데 심심하니까 공약 한번 타볼게.
아, 나 근데 나 진짜 못하겠어. 어, 좋아, 좋아.
공약 한번?
아, 뭐
만약에 뭐
뭐 나오나
남았는지, 네.
나왔을라나?
와, 이게 항공샷이라고?
헐.
다행이다, 이겨서.
아이,
클리어해서 다행이다.
여러분, 저 고백 하나 해도 되나요?
수가 어떻게 막
무엇이죠?
고백하세요.
아까 30분쯤에 존나 빨리 끝날 것 같아서 틀어렸어요.
네?
네? 근데 그때 좀 민심이 좀.
아, 아니.
덕분에 쫄깃쫄깃하게 했잖아요. 인정?
어쩐지 뭔가.
인정. 우리 이제 가는 거야?
왜요? 을왕리 갈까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이가.
아니, 원하시면 조개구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배고파요?
먹고.
아니야, 아니야.
조개구이 먹던지.
근데 티나긴 했어, 루미 언니 그 하는 게.
뭘?
아니, 근데
<laughs>
맞아?
나랑 조개구이 먹고 싶었네.
응.
아니, 또 민심이 좀 흉흉해질까봐. 왜냐면 또 디임이가 이거 팔 때 하루세 1회로 했는데 폐지될까봐 그랬죠, 저는.
아, 근데
인정이야.
활업
너무,
네,
새입니다.
너무 근데.
사람새.
하루세. 재밌었다?
수고, 수고.
그래, 그래, 다들 고생했어,
재밌었다.
갑니다.
다들. 고생, 고생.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수고, 수고.
수고요. 바이바이.
수고.